함께함의 기쁨을 알게 하셨네. 주 사랑을 회복케 하셨네.
우리는 톨레레게 합니다. 할렐루야, 이준희 목사입니다. 톨레레게 열네 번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습니다. 이번에 읽어야 할 분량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십칠 일차는 열왕기하 십팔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사십팔 일차는 열왕기하 이십오 장부터 역대상 육 장까지, 사십구 일차는 역대상 칠 장부터 십삼 장까지입니다. 새로운 한 주도 톨레레게 하시면서 힘을 내시고 말씀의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열왕기하 십팔 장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는 남유다가 어떻게 멸망해 가는지가 나옵니다. 그 와중에도 히스기야와 요시야라는 선한 왕이 등장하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하겠습니다. 십팔 장에는 히스기야가 나옵니다. 그는 이십오 세의 왕이 되어서 이십구 년간을 다스립니다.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산당을 제거하고 주상을 깨뜨렸습니다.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했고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케 하셨습니다. 히스기야가 유다의 왕으로 다스리던 때 앗수르 살만에셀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킵니다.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에 이어서 남유다도 침공하였는데 히스기야는 처음에는 앗수르에 굴복했지만 강한 독립의지로 앗수르를 배반합니다. 그러나 앗수르에 맞서기에 남유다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산헤립은 남유다의 마흔여섯 개 성읍을 점령했고 이십만 명을 포로로 잡아갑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입니다. 계속되는 앗수르 협박 앞에 히스기야는 기도합니다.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고 히스기야는 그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하나님은 산헤립이 본국으로 돌아갈 것이고 돌아가서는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됩니다. 산헤립이 죽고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앗수르의 왕이 됩니다. 이십 장입니다. 히스기야는 앗수르의 왕이 교체되던 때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히스기야가 죽을 것이라고 하셨는데 히스기야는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히스기야에게 십오 년을 더 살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또한 앗수르의 손에서 건져주실 것을 약속하시며 그 증표로 해 그림자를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십니다. 히스기야는 자신을 병문안하기 위해 바벨론에서 온 사자들에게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또 말씀하십니다. 왕궁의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될 것이고 왕의 후손들이 바벨론에 사로잡혀 갈 것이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십일 장입니다.
히스기야에 이어서 므낫세가 왕이 됩니다. 그는 십이 세의 왕이 되어 오십오 년간 다스립니다. 남유다의 최장기간 통치한 왕이었는데 최악의 왕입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히스기야가 허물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고 우상 숭배를 했습니다. 자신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했고 점치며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선임하여 여호와 앞에 범죄하였습니다. 므낫세에 이어 아몬이 왕이 됩니다. 비교적 짧은 이 년간을 다스렸는데 이유는 반역이 일어나 죽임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부친 므낫세처럼 우상을 섬겼습니다. 남유다가 멸망한 이유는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멸망당한 북이스라엘과 같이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을 우상으로 더럽혔습니다. 가나안인보다 더 가증했고 무죄한 피를 많이 흘렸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한계점을 넘었기 때문에 그들은 결국 멸망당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에서 이십삼 장입니다. 아몬의 뒤를 이어 요시야가 여덟 살의 왕이 됩니다. 그는 삼십일 년간 통치하였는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성전에서 발견된 율법책을 가지고 종교개혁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읽어주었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회개하게 됩니다. 유월절 절기를 지켰고 신앙이 바로 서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부흥의 시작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말씀을 듣고 깨닫는 데에서부터 비롯된다, 시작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요시야에 대한 평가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십오 절을 보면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라고 합니다. 말씀의 기준을 바로 세우고 따르니 하나님께도 인정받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지금 어떠한 기준을 따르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요시야가 죽고 여호아하스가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석 달이라는 아주 짧은 시간만을 통치하게 됩니다. 애굽의 바로 느고가 그를 가두고 그의 형제 엘리야김을 대신 왕으로 세웠기 때문입니다. 엘리야김의 이름은 여호야김으로 바뀌게 됩니다. 열왕기하 이십사 장부터 이십오 장 이십육 절까지를 봅니다. 여호야김은 이십오 세의 왕이 되어 십일 년간을 통치했습니다. 바벨론을 섬기다 배반하였고 이로 인해 공격을 받습니다. 여호야김 다음에 여호야긴이 왕이 됩니다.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왕이었습니다. 석 달간이라는 아주 짧은 시간 동안 통치하게 되는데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쳐들어왔을 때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갑니다.
바벨론 왕은 여호야긴을 대신하여 그의 숙부인 맛다니야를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시드기야라고 합니다. 그는 남유다의 마지막 왕입니다. 시드기야가 통치한 지 구 년째 되는 해에 느부갓네살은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 포위했고 결국 성벽을 파괴합니다. 시드기야의 아들들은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다 죽었고 시드기야는 그 후 두 눈을 뽑힌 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느부갓네살이 보낸 느부사라단에 의해서 결국 예루살렘 성전과 왕궁이 불타게 됩니다. 이것을 정리해보면 비씨 육백오 년 일 차 침공 및 일 차 포로로 끌려가는 일이 있었고 비씨 육백이 년 이 차 침공이 있고 여호야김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비씨 오백구십칠 년 삼 차 침공이 있었고 이 차로 또 포로로 끌려갑니다. 비씨 오백팔십팔 년 사 차 침공이 있었고 십팔 개월간 포위당합니다. 그리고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삼 차로 포로로 끌려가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남유다도 결국 하나님과의 언약을 버렸기에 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절망 속에서 하나님께서 희망을 주시는 것을 봅니다. 유다의 왕이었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여호야긴이 석방되고 그의 지위가 높아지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호야긴의 회복은 장차 임할 하나님의 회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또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이 끝나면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예표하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이제 열왕기하에서 역대상으로 넘어갑니다. 역대상은 어떤 책인지를 보겠습니다. 역대기의 히브리 이름은 디브레 하야밈입니다. 그날들의 말씀들이라는 뜻인데 칠십인역은 파랄 레이포메논 바실레온 유다라고 해서 유다 왕들에 관하여 빠진 이야기라고 합니다. 즉 사무엘서와 열왕기서에 없는 이야기가 기록되었다라는 것이고, 역대기라는 것은 기독교 초기 교부인 히에로니무스가 처음 붙인 겁니다. 거룩한 역사 전체의 연대기라는 뜻입니다. 우리말 성경은 히에로니무스의 전통을 따르고 있는 겁니다. 열왕기는 남북 이스라엘 전체 역사를 다루지만 역대기는 주로 남유다만의 역사를 다룹니다. 역대기에 있는 이들이 포로 귀환 이후에 사람들이었는데 포로 귀환 이후 자신들의 정체성을 둘러싼 의심과 갈등에 빠져있는 언약 공동체에게 하나님의 백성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알려주기 위해 쓰였습니다. 역대상은 사무엘하와 동시에 발생한 사건을 다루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초반부는 아담에서부터 시작되는 계보를 다룹니다. 이는 포로 귀환 공동체가 어떤 역사적 뿌리를 갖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정체성을 깨닫기 위한 것입니다. 역대기는 일반 역사보다 성전 건축 역사를 더 강조합니다. 당시 귀환 공동체의 중요한 과제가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역대기는 성전 그리고 예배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또한 다윗과 솔로몬에 대한 부정적인 사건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다만 성전을 건축한 두 왕을 모범적인 기준으로 제시합니다. 일 장부터 십 장까지는 다윗의 계보에 대해 다루고 있고 십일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는 다윗의 통치 가운데 승리 그리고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럼 역대상 일 장부터 봅니다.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칠 절은 아담에서부터 아브라함까지 이르는 계보가 나옵니다. 이는 인류 최초의 족보로 역대기의 역사는 이와 연결이 됩니다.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오십사 절은 열국의 아비가 된 아브라함의 자손들의 계보가 나옵니다. 이 가운데 이스마엘과 에서의 자손들도 나오는데 이들은 중요한 언약의 아들 이삭과 야곱의 앞에 들러리와 같은 존재로 쓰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대상에 족보가 기록된 이유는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어떻게 위하셨는지, 또 어떻게 백성들을 인도하셨는지 그 역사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역대기에 나오는 족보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음에도 남은 자들을 통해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보여줍니다. 족보를 통해 우리는 인류의 시작과 끝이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역대상 이 장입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들이 나오고 이들 중 다윗을 중심으로 하는 유다 지파의 계보가 나옵니다. 역대상 삼 장은 다윗과 솔로몬의 왕가 계보가 나옵니다. 남유다가 멸망한 후 포로 생활을 하던 때까지 계보가 나오는데 계보에 나오는 명단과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에 나오는 이야기를 연결지어 보면 좋겠습니다. 역대상 사 장에서 팔 장입니다. 다섯 장에 걸쳐서 열두 지파의 계보가 나옵니다. 그 순서는 유다 지파, 시므온 지파, 동편 지파, 레위 지파, 서편 지파, 베냐민 지파의 추가 족보 순으로 이어지는데 이것을 보면 아시겠지만 어, 원래 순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역대기에 나오는 열두 지파의 계보에는 스불론과 단지파가 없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두 지파에서는 귀환자 명단이 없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심으로 계보가 기술이 되는데 이는 귀환자들의 대부분이 유다와 베냐민 지파로 구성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역대기는 레위 지파 후손들을 강조합니다. 이는 역대기가 성전 재건과 예배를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또 역대상 사 장에는 우리가 잘 아는 야베스의 기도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야베스의 이름은 고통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렇지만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고통이 변하여 감사가 되는, 복이 되는 반전의 은혜를 누립니다.
역대상 구 장입니다. 포로 귀환한 이들이 소개됩니다. 열두 지파의 계보, 제사장의 계보, 레위인의 계보 순으로 기록이 되는데 여기서 등장하는 이들은 앞서 소개된 계보를 통해 자신들의 정체성을 확인하게 됩니다. 십 장입니다. 앞서 구 장에서 사울의 족보가 나왔고 십 장에서는 사울이 길보아산 전투에서 죽은 것에 대해 언급합니다. 사울이 언급되는 이유는 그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다윗을 소개하기 위한 도입 부분으로 사울이 등장했다 보시면 됩니다. 역대기는 서론으로 족보를 전면에 내세우고 본론으로 다윗 왕조의 정통성을 강조합니다. 십일 장에서 십이 장입니다. 드디어 다윗이 등장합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이 됩니다. 사울이 죽고 칠 년 반 동안 이스보셋을 중심으로 한 북이스라엘과 다윗을 앞세운 남유다의 갈등이 있는데 그것을 여기서 다루지 않습니다. 남북 분열의 이야기보다 통일 왕국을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와 재건을 해야 하는 공동체에게 부정적인 역사보다는 긍정적인 역사를 강조하는 것이 좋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십일 장에서 십이 장 두 장에 걸쳐 다윗의 용사들이 언급이 됩니다. 이들은 사무엘 하에서 이미 언급된 명단이기도 하고 또 여기에 요단 동편의 용사들이 추가됩니다. 유대의 광야에서 도망치던 시절의 용사들, 시글락으로 망명했을 때의 용사들, 남유다 왕으로 다스리던 시절의 용사들이 차례로 언급이 됩니다. 다윗의 용사들의 명단은 다윗이 왕이 되는 과정에서 온 이스라엘의 지지가 있었다는 것, 그리고 혼자가 아닌 모두의 헌신으로 왕이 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는 정통성을 강조하는 것임과 동시에 다윗의 용사들과 같이 성전 재건에 모두가 힘을 합쳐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십삼 장입니다. 다윗이 언약궤를 옮기고자 했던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윗은 온 이스라엘 회중의 지지를 얻어 언약궤를 옮기고자 합니다. 언약궤를 새수레에 싣고 옮기다가 소들이 뛰게 되어 언약궤가 넘어질 상황을 맞이합니다. 이때 언약궤를 웃사가 붙들게 되는데 웃사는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죽게 됩니다. 웃사가 죽은 이유는 어떤 경우에도 언약궤는 함부로 손을 대어서는 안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웃사는 언약궤가 쓰러지는 것이 염려되어 손을 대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또한 언약궤를 반사적으로 잡았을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불신의 죄라는 것입니다. 언약궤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알아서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언약궤를 블레셋에 빼앗겼을 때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스스로 언약궤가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어떻게 하실지 우리가 걱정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웃사의 죽음 앞에 다윗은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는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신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 갑니다. 다윗이 언약궤를 왜 다윗성으로 옮기려고 했는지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다윗은 예루살렘을 정복하여 새로운 수도로 삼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자신의 왕국에 종교적 전통성, 정통성을 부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옮겨오고자 했던 것인데, 그러나 이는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마음이 아니라 정치적인 필요가 섞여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그런 마음을 보셨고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언약궤가 오벧에돔의 집에 석 달간 있었다라고 하는데 그 기간 동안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곳에 함께 하셨고 그곳에 복을 내리셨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열왕기하 십팔 장부터 역대상 십삼 장까지를 간략하게 살펴본 내용입니다. 우리가 톨레레게 하면서 사무엘서를 읽었고 또 열왕기서를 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역대기를 읽는데 같은 내용, 같은 인물, 또 같은 사건들이 연결되어지고 반복되어지는 것을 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렇구나라고 넘어갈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떻게 연결되어지고 또 여기서는 어떻게 표현되어졌고 여기서는 어떻게 강조되어졌는지 그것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왜 차이가 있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말씀의 은혜를 또 새롭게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럼 저는 이번 주 목요일 새로운 영상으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힘내시고요. 이번 한 주도 우리는 톨레레게 합니다.
이상 무너지지 않으리.
감사합니다.
말씀이 중심되고 기도가 삶이 되어 나 일어서리라. 다시 일어서리라. 믿음에 굳게 서서 복음을 살아내리. 다시 일어나 하나님 나라 세워가리라.